자, 조성래 선수 만나봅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사 주 전에 뭐 합숙을 갔다 오고 나서 제주도에 바로 시합을 갔는데 이제 낙차를 해가지고 뭐 갈비뼈가 이제 골절이 되고 골반 어깨 쪽으로 어, 부상을 입어가지고 이제 퇴원한 지는 이제 한 일주일 정도 넘었고요.
음, 네.
지금 회복하고 있는 중이라서 아마 한, 한 이, 삼 주 뒤에는 시합으로 복귀할 예정입니다. 음, 지금 현재 상태로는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정도 만들고 있는 중이고요. 어, 시합을 임할 때는 거의 구십 퍼센트, 백 퍼센트까지 끌어당기려고 지금 나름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네, 아무래도 낙차를 하게 되면 뭐 근육이 이제 경직이 되고, 어, 이제 후유증이 있기 때문에, 어, 아무래도 이제 자전거보다는 뭐 체력 위주로라든지 뭐 스트레칭이라든지 이렇게 이제 좀 시간을 두고 어, 웨이트라든지 이렇게 이제 점차적으로 좀 이제 시간을 두고 이제 훈련을 하다 보면 이제, 어, 장기적으로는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.
음, 네.
예, 저 그 부분에 대해서도 뭐 저로서도 좀 안타까운 부-, 부분이고요. 어, 아무래도 신인 선수가, 어, 다른 지역에 비해서 이제 배출이 조금 인원에 좀 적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뭐 지금 나오는 선수들도 이제 있고 앞으로 이제 지도관님이라든지 좀 열-, 많이 도와주시니까 가면은 점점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은, 어, 남을 따라하는 것보다, 어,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장점과 단점을 자기가 스스로 찾아내서, 어, 그거를 좀 더 극대화시키고 단점을 이제 보완을 시키고 뭐 선배들한테 조언을 좀 받으면서 그렇게 이제 접근을 하다 보면 분명히 자기 색깔이, 어, 분명히 나타날 거라 생각합니다.
네.
네, 이번에 이제, 어, 서면점이 이래 크게 이제 좋은 곳으로 이제 개편하게 되었는데 좀 많이 찾아주시고, 음, 어, 선수들도 더 좋은 모습으로, 어, 더 멋진 경주로, 어, 부산 선수들뿐만 아니라 이제 전국 선수들이, 음, 고객분들한테 이제 보답을 드리겠습니다. 예, 감-,
네. 오늘 앞으로도 멋진 경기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